이번 동작은 캣카멜입니다. 이 동작의 목적은 척추 분절 인지 및 척추 가동성 향상입니다. 자, 먼저 문쪽 방향 바라보면서 네발기기 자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네발기기 자세 만들 때는 어깨 바로 아래 손목, 엉덩이 바로 아래 무릎 올 수 있도록 해주고 발등 바닥 꾹 눌러냅니다. 자, 무릎과 무릎, 발목과 발목 사이는 주먹 하나 공간이 올 수 있도록 해줄 거고 체중이 앞으로 실리지 않게 살짝 뒤쪽으로 챙겨 올게요. 자, 이 어깨가 너무 바닥으로 꺼지지 않게 살짝 위쪽으로 밀어서 올려주고 턱을 쇄골로 붙여내면서 뒷목에 주름 하나 없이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오리 엉덩이부터 만들면서 그렇죠. 요추, 흉추, 경추까지 신전시키면서 살짝 정면을 바라볼 건데 뒷목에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할 거예요. 다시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꼬리뼈를 말아주면서 후방경사, 요추를 뒤로 쭉 나올 수 있도록 해주고 고개까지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내 몸을 동그랗게 만들어 봅니다. 다시 마시면서 오리 엉덩이 만들면서 내 척추뼈 길게 늘려줘요. 그렇죠. 정면 바라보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배꼽 아래에 바늘이 있다 상상하면서 완전히 쏙 복부 집어넣으면서 후방경사 만들어 볼게요. 다시 코로 마시면서 천천히 오리 엉덩이, 고양이가 스트레칭 하듯이 내 척추뼈 길게 신전시켜 주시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말아내면서 내 몸 동그랗게 복부 쓱 닫아냈습니다. 좋아요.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등과 허리 일직선 만들어주면서 돌아올 거고, 자, 이번에는 입으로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꿈치로 붙여내면서 Rest position 가볼 거예요. 겨드랑이를 바닥으로 쭉 끌어내리면서 내 척추뼈 길게 다시 늘려주면서 긴장한 척추 이완시켜줄 수 있도록 합니다. 십 초 유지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마시면서 천천히 내 몸을 동그랗게 말면서 올라오고 아래부터 하나씩 펴서 날개뼈까지 잡고 정면을 바라봅니다. 천천히 다시 거울 쪽 방향 바라보면서 편하게 앉아볼게요. 자, 캣카멜 동작이었습니다.